네, 문제 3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매년 뭐 스포츠 관련 문제가 뭐 한 두어 문제씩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 문제는 사실 네, 조금 뭐 좀 현실과는 좀 동떨어졌달까요? 굳이 이렇게 만들어 저 본 적이 없는데 뭐 굳이 이렇게 뭐 복잡한 자료를 만들어서 네, 낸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실제 뭐 100회나 이뤄지는 토너먼트 뭐 시즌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문제 자체 이해는 어렵지 않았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스포츠를 좋아하는 입장에서 뭐 스포츠 문제 나오면 참 익숙했는데 뭐 이거는 그렇게 익숙한 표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익숙한 문제는 아니었다. 뭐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 100회 열렸고요. 뭐 16강 8강 순서순으로 14명 뭐 1대1 토너먼트 라운드별 승률 되겠습니다. 뭐 보기를 보면서 해도 되지만 뭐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A는 16강에서 80%니까 8강을 80, A는 8강을 80번 갔고 B는 8강을 100번 다 갔고 C는 8강을 96번 갔다. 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4강은 80번을 다 이겼으니까 80번 갔고 여기서는 90번 갔고 여기는 뭐 8분의 1 빼면요 8분의 7이니까 84번 갔다. 뭐 여기까지는 바로 뭐 구하고 시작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차피 구할 수밖에 없네요. 기억을 보니까 바로 사원 A, B, C 중 4강에 많이 진출한 사원부터 순서대로 하려면 뭐 BCA겠죠. BAC가 아니라 바로 기억 틀렸고요. 뭐 지워한다면 뭐 니은 맞은 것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자, A가 8번 우승했다면 A 결승 라운드 승률 최소값은 10%이다 했는데 결승에 8번 우승했다면요. 자, 4강에서 전부 결승을 가서 80번을 가서 단 8번만 우승했어도 승률이 10%는 되니까 80번을 못 갔다면 더 높아질 거고요. 어쨌든 최소값은 10%이다. 맞다는 거 바로 확인이 쉽게 가능하겠고요. 자, 16강에서 A, B 간 또는 B, C 간 경기가 있었던 대회수는 24회 이상이다, 이하이다 했는데요. 네. 16강에서요. 자, 쉽게 생각한다면요. 자, 16강에서 B는 항상 다 이겼습니다. 자, 근데 만약 A랑 B랑 전부 16강에서 만났다면요. 아니, 전부가 아니겠죠. A랑 B랑 아무리 많이 16강에서 만났어도 20회 이상은 안 되겠죠. 최대가 20회겠죠. 왜냐면요, A도 16강에서 진 거는 20번밖에 없으니까요. 네. 그 다음에 B랑 C도 마찬가지로요. C도 16강에서 진 게 4번밖에 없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만나봐야 B랑 C도 4번 만났겠죠. A랑 B는 20번 만났겠고요. 이게 최대라는 거죠. 더 이상 진 게 없으니까요. 따라서 아무리 많아봐야 24. A, B 간 또는 B, C 간 경기에 있었던 횟수는 24회 이하이다. 여기는 20번 이하, 여기는 4번 이하니까 아무리 많아봐야 24회 이하이다. 맞겠고요. 뭐 디귿까지는 어느 정도 좀 수월하게 되겠고요. 아무래도 리을이 조금 까다로운 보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본다면요. 뭐 글쎄요, 이거는 좀 생각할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방법으로는요. 자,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 한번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사원 ABC가 모두 4강에 진출된 횟수는 50회 이상이라고 했는데요. 만약 사원 ABC가 모두 4강에 진출한 대수가 만약 0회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0회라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 아무리 많아봐야 2명만 4강에 진출했다는 거죠. 이 100회짜리 대회에서요. 네. 즉, 자, 다시 한번요. 대회가 0회라면요. ABC가 모두 4강에 진출한 대회수가 0회라면, 만약 0회라면 많이 해봐야 모든 대회에서 2명, ABC 중에 두 명씩만 진출했을 거라는 거죠. 자, 이거 지금 이거와 별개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기 위해서요. 그러면요, ABC의 4강 진출 횟수가 많아봐야 200회가 한계일 겁니다. 왜냐하면 100회 대회에서 많이 해봐야 2명씩만 올라왔으니까. 자, 이번에는요. 사원 ABC가 모두 4강에 진출한 대회에서 만약 한 번이라면요. 자, 한 번 대회에서는 3명이 전부 올라갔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99회 대회에서는 많아봐야 2명씩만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2명씩만 올라갔다면 4강 진출 횟수가 198회니까 총 합이 201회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본다면요. 많아봐야, 자, 이런 식으로 본다면 쭉 가면 50회라면요. 4강에 진출한 대회가 50회라면요. 사원 ABC가 모두 4강에 진출한 대회가 50회라면 ABC가 4강에 진출하는 횟수 합이, 자, 50회 대회는 50회 동안 대회는 153명이 모두 진출했으니까 150회 진출했을 거고 3명 합으로요. 나머지 50회 대회 동안은 많아봐야 2명만 진출하니까 100회 진출했겠네요. 그러므로 많이 대회수가 50회라면 많이 할 수 있는 거 해봐야 250회가 한계라는 거죠. 자, 여기서 뭐 반드시 200회라는 보장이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요, 나머지 이 전부 100개 대회에서도 전부 2명씩이 아니라 한 명만 올라갔거나 못 올라갔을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200보다 떨어지겠죠. 하지만 최대가 200이라는 얘기입니다. 즉 200 이하, 뭐 201 이하, 250 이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요, ABC가 4강에 진출한, 아이고, ABC가 4강에 진출한 횟수 합이요. 보니까 254입니다. 다 더하면 이 얘기는 무엇이냐? ABC가 모두 4강에 진출한 대회수가 50회라면 아무리 많아봐야 ABC의 4강 진출 합이 250 이하인데, 즉 이미 254라는 거네요. ABC가 모두 4강에 진출한 횟수가 254라는 거는, 아니, 모두 4강에 ABC가 4강에 진출한 횟수 합이 254라는 거는 모두 4강에 진출한 대회 수가 50회보다 더 높아야 된다는 거죠. 정확히는 54회보다도 54, 254 나올 테니까요. 54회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 모두 4강에 진출한 대회 수가 50회 이상이다. 맞겠습니다. 정답은 이제 니은, 디귿, 리을 5번 되겠고요. 글쎄요. 리을은 뭐 어떻게 좀 더 쉬운 설명이 있을 거는 같은데 뭐 방법이 여러 가지일 것 같아요. 제 뭐 근데 그렇게 아주 완전히 쉬운 설명, 뭐 그래프 이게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좀 나아질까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다고 해도 쉬울 것 같지는 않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될 텐데요. 네.
네. 전체를 뭐 100으로 놓고요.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저는 이런 식으로 좀 약간 이해를 도우면서 이런 식으로 그냥 50회는 3명, 그다음에 나머지 50회는 많아봐야 2명씩이면 150에 100 해서 250이 한 개인데 3명의 한 개, 한 배 합이 254니까 50보다는 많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뭐 리을을 안 볼 수도 없는 보기였고요. 뭐 결과적으로 뭐 만약 리을이 어려웠다면 뭐 기역, 니은, 디귿은 아주 어렵진 않았으니까 뭐 기역 지우고 뭐 니은 당연히 맞고 디귿까지 맞으면 뭐 이지선다까지도 하는 건 가능했겠네요. 하여튼 좀 은근히 까다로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약간 뭐 상황 판단 느낌도 나고요. 네. 문제 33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